오, 여기가 기차역이구나. 음.
음.
시작. 어, 어, 가봐야겠다. 지금 인천, 인천, 인천으로 가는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This fourth station is Incheon. Incheon. The please the other right. 노란 선 밖, 바깥으로 서주시기 바랍니다. 선로 근처에 가면 위험하오니 위험하니까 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The train now approaching. The street please the, the yellow light. 제자 아저씨 인천, 인천 됐어요. 나보다 쩐꾸 됐으네.
음.
오, 어, 이거 거보다. 어. 근데 이거 선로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괜찮은 거 맞아?
네, 괜찮아요. 그냥 타면 돼요.
이거 바퀴, 바퀴를 이거 바퀴 으. 아, 아, 살려줘.
탔어요? 타셨나요?
네, 가세요. 아이고. 오, 빠라라 빠라라.
출입만 이빠치 이거.
뚜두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뚜뚜루뚜두뚜루루루 뚜뚜루루뚜. 이번 역은 어, 수원, 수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수원, 수원 Station. Please, on the right.
어, 뭐야, 이 선로.
어, 왜 이래요?
아, 선로 이거 바꿔야 하거든요.
아, 제가 바꿀게요.
바꿨습니다.
관제, 관제. 여기 관, 관제 열차 바꾼 바람.
갑니다.
어! Oh my gosh! Oh my gosh. Oh my gosh. 나 안 탔어요. 아, 바퀴에 꼈어요. 이게 무슨 짓이에요? Oh my gosh. Oh my gosh. Oh my gosh. Oh my gosh. Oh my gosh.
음,
이번 역은
이번 역은
수원.
인천.
음...
오! 인천?
인천공.
아! 어, 여기, 이, 이, 사람한테 이래도 되는 거 맞아요? 어.
아니요.
잘 가겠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어, 잠깐만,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닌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음. 음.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음. 음. 어?
같이 가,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어, 어,
하십시오.
어, 저 기차 놓칠 뻔했네.
이제 특별히 한번 앞에 한번 앉아드릴게요. 저 기관실.
오, 기관실. 오, 네, 알겠습니다.
예. 에이.
잠깐만요. 기관실로 가고 있습니다.
아, 거기 아니에요. 거기 아니에요. 거기 앞, 저 거기 말고 그 뒤쪽으로, 뒤쪽.
아, 기차가. 오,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데?
뒤쪽 기관실. 어, 뭐야? 선로도 안 바뀌었네.
어?
제가
이거 왜 이쪽으로 가요?
아, 이거 돌아서 가거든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예.
바뀌었다, 바뀌었다. 오케이. 승객 여러분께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현재 지금 지하철 문이 고장으로
고장, 고장, 잉! 오! 진짜 고장났다. 관제, 관제! 여기 열차 문 전부 다 열렸습니다! 관제, 관제!
어? 무슨 소리, 무슨 소리야?
문이 열렸어.
어?
문이!
왜 이 빨간 불은 뭐, 뭐야? 이 빨간 불은 뭐지? 음, 음, 음,
열차 문이 열렸다고, 이 사람아!
음, 음, 뭐야? 별것도 아니네.
열차 문이 열렸다고! 기관, 기관사
이번 역은 어, 뭐야? 뭐야? 왜 뒷문이 왜 열린 거지? 아니, 뭐야? 뒷문이 열렸잖아. 왜?
알려주세요.
아니, 무슨 일이야?
살려주세요.
어, 아니, 괜찮으세요? 빨리 나오세요. 야,
바퀴에 끼었어요.
괜찮으세요?
예.
잠깐만요. 조, 조금만 기다리세요. 제가 구급차 불러올게요. 구급차.
구급차. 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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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시가. 위요 위요. 우와, 아, 내 다리. 내 다리가 잘렸어. 내 양쪽 다리가 어디 간 거야? 조졌네.
조금만 기다리세요. 저희가 출발, 출동하겠습니다.
조졌. 에헤이, 조졌구만. 아.
비켜주세요.
살려주세요.
응급환자입니다. 응급환자입니다. 나오시죠.
으아, 으아, 좀 있으면 죽을 것 같아.
응급환자입니다. 나오세요. 환자
으아, 으아,
저기 있다.
으아, 오, 사, 삼, 이, 일, 살려주세요.
잠깐만요.
살려주세요. 나 좀 옮겨주세요.
이브이를 이거 하면 됐다.
일일구. 아이, 거기 타,
일일구.
맨 뒤에 타야죠. 이거 맨, 맨 뒤에 이거 좌석 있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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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이 이쪽으로, 어, 좀 신기하네.
어, 됐다.
저 이거 어떻게 놓, 저 어떻게 놓습니까?
자, 출발. 그 의자에 앉으세요. 일단.
어떻게, 어떻게 놓,
앞자리에 앉으세요. 앞 뒷자리에 뒤에 가면은 날아가요. 자, 갑니다.
네, 알겠습니다.
갑니다. 꽉 잡으세요.
아, 샤, 왜요, 왜요, 슈퍼시가, 왜요, 왜요, 왜요? 이거 구급차가 이래도 되는 거 맞아요? 어, 구급차가 떨어진다. 우리 구급차,
이거 세게. 자, 갑니다.
구급차.
구급차. <coughs> 병원에 가야죠.
여기 병원이에요.
여기가 무슨 병원이에요. 그냥 지하철역이지.
어? 아, 이거 상관
여긴 지하철역이잖아요.
응급환자입니다. 응급환자예요. 응급환자, 응급환자.
여긴 지하철역인데?
아, 이렇게 병원에 생각했어요. 여기 응급환자예요. 여기 응급환자예요.
왜요, 왜요? 여긴 그냥 지하철역인데.
자, 이제 끝났어요.